에헤, 라디야, 잘도 논다. 내가 지금 이게 좋아서 추는 춤 같아? 이 생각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해. 그럼 지금 함께 가볼까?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감자 여러분. 지난번에는 그 장성남의 배를 매매라는 시를 가지고 참 달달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훨씬 이전인 1970년대 산업화 과정에서 농촌이 붕괴되는 과정을 그린 신경림의 농무라는 좀 우울한 시를 가지고 들어올까 하는데, 이 시는 어차피 너무 많이 다루는 시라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똑같은 거지. 언제나 현대시는 그렇지, 제목을 봐야지.
제목을 봐야 해요.
그런데 신경림의 농무, farmer dancing,
응. 응?
파머 댄싱.
farmer dancing,
하모댄싱.
농부들의 춤.
음. 왜?
발음이 이상해?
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자, 그러면 이제 이 농무인데 농부들의 춤이란 말이지.
음.
그럼 농부들이 왜 춤을 추지?
수확이 잘 돼서.
그렇지. 그런 뭐 이런 거라든가, 또 경사, 또
신나서. 경사나서.
아니면 뭐 마을에 뭐 축제 뭐 이런 거.
잔치?
그렇지. 이제 이런 걸 생각해야 돼.
응.
음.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이 시로 들어가면은 딱 맞아떨어져.
음.
그 생각을 하는 거 머릿속에서.
네.
네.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끝났네.
음.
뭐 무슨 행사가 됐든 경사가 났든 끝났지.
네.
네.
오동나무에 전등이 매어 달린 가설무대. 아, 무슨 행사를 했구나.
음.
가설무대. 구경꾼이 더 와관한 텅 빈 운동장, 학교 운동장에서 했구나. 원래 시골 가면 그 학교 운동장이 많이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의 구심점 역할을 해.
음. 음.
이거 다 학교 운동장 빌려서 하잖아.
음. 음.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에 몰려 술을 마신다. 분이 얼룩지었대.
화가 났어요.
이게 그렇지. 그런 뜻도 있지만, 그렇지.
화장이 지어졌다. 분장이 지어졌다.
분장이죠. 이런 뜻도 있어.
음.
이게 중의적 해석을 할 수 있어, 이게.
음.
그런데 소주집에 몰려서 술을 마시는 걸 봐가지고는 뭔가 그렇지.
화가 났어.
또 집에 갔는데
음?
엄마하고 아빠하고 그 거실에서 막걸리랑 그래서 좀 먹고 있어.
음. 음.
그러면 뭐 좋은 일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네.
맞아요.
근데 아빠가 소주 마시고 있어.
어, 난리 났네.
음,
긴장돼 안 돼?
돼요.
그럼 그거하고 같은 거야.
안 좋은
너 생각 이게 간단한 거야. 소주를 마신다고 표현하는, 문학에서 표현하는 거는 어떤 울분, 분노 이런 거야.
음.
너 드라마 만들 때 여주인공이 실현당하고 막 울면서 뛰어나가서 포장마차 가서 아저씨 막걸리 주세요 이래봐.
음. 응. 맞아, 술 먹어.
어울려?
안 어울려.
안 울려.
소주 주세요. 내가 어울리지.
맞아.
응. 비도 와야 돼요.
그런 거야. 그렇지, 비도 와야 돼. 살수차 동원해서. 깽거리를 앞장세워 창거리로 나서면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쪼무레기들뿐, 쪼무레기들밖에 없다는 거야. 쪼무레기들밖에.
음.
어린애들밖에 없다는 거야. 어른이 없다는 거야. 구경꾼은.
음. 근데 이건 왜 안 읽으세요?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
A 뛰어넘었습니다.
아이고.
이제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은 이거를 왜 빼먹었니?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음,
이 부분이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음,
이 부분에서 너희들은 엥? 이 생각을 해야 돼.
음.
왜?
그 춤추는,
춤을 췄는데 갑자기 원통하다고 표현한 게.
그렇지, 원통한 상황이잖아 지금 뭔지?
음, 음,
근데 왜 춤을 추지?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 이 시는 핵심이 여기야.
음.
근데 왜 원통한지가 뒤에 나와. 쪼무레기들 뿐 아까 얘기했지?
네.
네.
어른들이 없어. 처녀애들은 어린 여자애들은 기름진 탐백에 붙어서 철없이 킬킬대는구나. 이렇게 뭔가 어린애들밖에 없어.
음, 음,
시골인데. 보름달은 밝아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보름달은 밝아, 이거는 한밤중에 어떤 녀석은 녀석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은 농민을 갖다가 녀석이라고 표현한 거는 비속어야, 일종의.
음, 음,
그럼 비속어니까 이거는 이 비속어를 썼다는 것은 시가 쓰여진 상황이 비극적 상황이라는 거야.
음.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뭔가 분노가 있는 거지. 또 어떤 녀석은 서리미처럼 해해대지만, 이건 뭐야? 체념.
체념.
뭔가 체념한 거야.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처박혀. 이것도 비속어야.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이게 시를 쓸 상황이 아닌 거야 지금.
음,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걸 구체적으로 말하네. 비록 갔다 나는 농사 따위야 옆편 내게 맡겨두고. 아니, 구체적으로 말한 거야.
음.
얼마나 사는 게 힘든지를.
음, 음.
농사가 망한 거예요?
아니야, 농사 지어도 돈이 안 되는 거야.
아, 망한 게 아니고.
아, 막,
세전을 거쳐 도수장 앞에 와서 돌 때, 세전이 뭐냐면 우시장이야.
음, 음, 음,
우시장, 소를 팔고 사는 곳. 도수장은 소를 잡는 곳이야. 잡아먹는 곳.
네.
음, 음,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소라는 것은 옛날에는 노동력의 상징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걸 포기한다는 뜻이야. 도살.
음,
음,
소를 잡아먹는다는 얘기는
네.
음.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났다. 이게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요.
이게 신명이 날 상황이니?
아니요?
아니요? 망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반어야.
음,
반어적 표현.
이걸 반어적 신명이라는 거야.
반어적 신념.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학교에서 외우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외워서 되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음,
이 시명이 진짜 시명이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그걸 구체화시키는 거야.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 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막 춤을 추는데 무아지경에서 이게 춤출 상황이?
음, 음.
아니,
아니요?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면 절망의 유희라고 해요.
절망의 유희, 어렵다.
아,
절망의 유희. 이게 문학 용어인데 뭔가 무지무지 절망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마구 막 자기 몸을 막 함부로 놀리는 거야.
음, 음. 아,
그게 아니라 수능 망하고 그 클럽 가가지고 막 정신없이 춤추거나, 그렇지.
그럴 상황이 아닌데.
음,
집에서 엄마하고 싸우고 방에 들어서 막 책 집어 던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러는 거나 다 그런 거야, 이게.
음.
음,
알았지?
약간 반항 같은데요?
그렇지.
음, 음.
일종의 반항이지. 그러면 이 시는 긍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부정적성.
그렇지. 이게 부정적 상황.
음,
이거를 잡아내야 돼. 이 시가 부정적 상황이라는 걸.
음,
그럼 맨 마지막에 보면 여기서 대꾸를 써서 끝을 냈단 말이야. 결론을 안 내렸어. 그렇지.
네, 네.
뭔가. 그러면 이제 이 정도 시를 읽고 나면 이 시에서 전반적으로 쓰여진 표현법은 청각적 이미지가 아주 많이 나와 있고 대꾸법이 많이 나와 있어.
음, 음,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어떤 녀석은 서리임처럼 해야 되지만 한 다리를 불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이렇게.
음,
음.
이해했지 무슨 얘기인지?
네.
네.
그러면 자, 문제를 가봐.
문제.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란 말이야.
네.
그럼 이 시에 대한 설명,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음, 음.
주제를 어떻게 표현했나? 그러면 이제 표현법 위주로 보는 거야. 계절 드러나서 한다. 계절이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
그렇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읽어나가야 돼. 너희도 한번 찾아봐.
네. 정답은, 음, 3번.
찾았어? 하나, 둘, 셋. 4번.
3번?
네.
저 4번. 왜 4번?
아, 청와대 심상이 많으니까 여기에서 이 일반적으로 아메바들이 여기에서 많이 걸려드는데 청각적 심상 활용하기까지 너무 맞아.
네. 어, 나 아메바네.
근데
네.
맞아.
사물의 속성이 틀린 거야.
아, 그건 못 봤어요. 청가서 실상만 보고 풀었어요.
그렇지. 농민들은 사물이 아니야.
그쵸.
그렇지.
사람이지.
그러면 안 되지.
네.
근데 대꾸의 방식으로 시상을 마무리하면서 오케이, 이게 답이지.
영을 마무리하면서.
여운을 방어한다. 아, 이게 완전히 안 했으니까.
자, 됐어?
네.
네.
대꾸의 방식으로 보자. 그래, 이거는 이상향에 대한 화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음, 네.
그렇지? 자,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볼까?
네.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보면 보기를 참고하여 위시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러면 대충 각이 나와. 보기 참고할 필요 없어.
네.
왜냐면 우리 위시를 잘 읽었기 때문에 위시의 내용은 농민들의
음. 삶의 애환.
삶의 애환.
삶의 애환 이런 걸 다룬 거란 말이지. 그런데 이제 여기 선택지를 보면 A, B, C 크게 대문자로 나눠놓고 다시 작은 A, B, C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런 걸 이제 문맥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여기에 보면 A를 봐도 B를 봐도 C를 봐도 긍정적인 내용이라고는 손톱만 치도 없어. 다 부정적인 내용이야.
음.
그리고 작은 A, B, C도 보면 답답하고 고답게 사는 게 원통하다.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개 시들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요 마지막 C를 글자 그대로 보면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절망의 유의니까.
음, 음.
위에서 반어적 신명이라고 했으니까.
음.
네.
결국 이 문제는 뭘 물어보는 거냐 하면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었다는 것은 긍정적인 내용 찾으라는 거야.
음. 긍정적인 걸. 음.
음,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음.
그걸 찾아봐 한번 너희들이.
네.
찾았어요.
저도요.
자, 한 번에 하나 둘 셋.
3번!
그렇지. 1번에서는 봐봐. 무력감 돼 안 돼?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서는 흥겨운 축제로 대하지는 못하고 있음.
흥겨운 축제를 대하지 못하고. 맞아.
그치?
음.
3번에 봤더니 뭐라는데 신명에 힘입어 이러면 안 돼. 그리고 현실 문제를 극복하고자 하는 이런 거 안 돼.
음. 음, 음.
이상하게 애들은 극복이란 단어를 좋아하더라.
그 긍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이지 그러면. 그리고 A와 B를 더 여기도 보면은 농민들이 도시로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정. 그렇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뭐야? 앞날을 낙관하지 못하는 농촌 사람들이 던지는 자조적이란 것이 뭐야? 스스로 비웃는다는 거야.
음.
자포자기하고 이런 모습.
음,
이렇게 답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난다고.
죽음버리. 그러게요.
그렇지?
네.
자칫하면 시를 못 읽으면 이런 단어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음.
시만 잘 읽으면 문제는 저절로 풀리는 거야.
음.
그 애들이 시를 안 읽고 자꾸 시를 보는 게 문제야.
음.
이렇게 문제를 풀면 조만간에 현대시 아메바는 완벽하게 사라질 수 있어.
음. 네.
우리는 아메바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 갑니다.
네. 안녕.
안녕.